제 욕하는 건 괜찮은데 우리 그래서경석 이 프로그램에는 절대 욕하지 마십시오.
예.
그런 레슨은 듣지도 마세요. 쓸데없는 레슨이야. 자신이 아니다 보니까 여자 거 쓰세요.
아니야.
임프로님은 정말 스테이크가 맛있는데 소금이 없는 스테이크예요. 임진한 프로님, 그리고 김국진 프로 너무너무 제가 존경하고 좋아하시는 분이니까 정말 죄송하지만 제 레슨이 맞습니다.
네. 네, 좀 사과 한번 하세요. 사과.
<laughs> 아니, 맞는 거 맞다고 해요.
자, 이제 디테일 레슨 오늘 첫 시간인데요. 똑바로 가게 하는 법.
똑바로 하는 방법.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우드든 똑바로 치는 거.
아, 그럼요. 네. 똑바로 하는 방법 꼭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서경석 이 프로그램 제가 보고 있는데 임진한 프로님도 나오셨고 김국진 씨도 나왔는데 그분들 레슨 받으면 거의 비슷해요.
예. 김국진 선수도 나왔고. 예.
뭐예요, 그분들?
이거 떨어뜨리고 돌리고.
그러니까 in, in. 그렇죠?
In, in.
그냥 돌려라 돌려라잖아요.
예.
아, 전 되게 반대해요. 임프로님 죄송합니다. In, in 전 되게 싫어합니다. 물론 임프로님 말씀이 맞아요. In, in 해야 돼요. 근데 거기 중간에 하나 빠졌어요. 음식을 막 하는데 소금이 빠지면 맛없잖아요.
네.
임프로님은 정말 스테이크가 맛있는데 소금이 없는 스테이크예요. 그래서 오늘 소금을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그 시청자 여러분, 절대 욕하지 마십시오. 당연히 임프로님이 저는 존경하는 프로님인데 임프로님 저 아시잖아요. 제가 임프로님 저 결혼식 때 알잖아요.
아, 친하신 건 알죠. 예, 당연히.
친하니까 이렇게 농담하는 거지.
그래, 당연하죠.
그래서 임프로님 정말 좋은 레슨인데 저는 이제 레슨을 혼자 배웠기 때문에 나만의 노하우로 소금을 더 쳐드리겠다.
예. 네. 네. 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서경석 씨 저까지 걸어오세요 하면 이렇게 똑바로 걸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저까지 오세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때로는 사람은 이렇게 오세요 하다 뒤로 갔다가 앞으로 달려가는 사람이 있어요. 가긴 가요. 그런데 오른쪽으로 스타트를 하면 공은 오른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스타트를 하면 공은 왼쪽으로 가요. 스타트가 똑바로면 공은 똑바로 가요. 뭐든지 제가 헤드라고 했잖아요. 헤드가 똑바로만 가면 공은 똑바로 날아갑니다. 근데 헤드가 1시 방향으로 딱 던지면 공은 1시 방향으로 가요. 11시 방향으로 헤드를 보내면 공은 11시 방향으로 가요. 그럼 어떻게 하겠죠? 똑바로 가려면 12시 방향으로 똑바로 쳐야죠.
12시 방향으로.
우리나라의 한문을 따지면 한일자가 제일 먼저 있잖아요. 모든 헤드는 한일자로 움직이는 거지 in, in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공을 맞히고 나서의 한일자예요. 짐피릭 선수 스윙 보면, 자, 짐피릭 선수가 미국 선수가 아니야. 생각하지 말고. 짐피릭 선수 이렇게 칠다 이렇게.
네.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저기 스윙이야 뭐야?
좀 말도 안 된다고 그러죠. 예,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죠. 그렇잖아요.
네.
짐피릭 스윙 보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세계적인 선수잖아요. 짐피릭 선수가 말도 안 되는 스윙인데 공을 잘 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공을 맞추고 똑바로 헤드를 보낸다는 거예요. 올릴 때 이렇게 올리든 이렇게 올리든 임팩트 순간에 맞는 순간은 딱 맞고 똑바로 던져서 올라가. 많은 프로들이 슬라이스가 나니까 이렇게 덮으라고 그래요. 손등이 하늘로 올라가. 그러는 순간 단 악성이에요, 악성. 손등이 하늘을 보이는 게 아니에요. 손바닥이 하늘이 보여야지. 손바닥이 하늘을 보이면서 자연스럽게 top에서 손등이 보이는 거지. 보통 이렇게 해서 손등이 보이면 그거는 무조건 아웃이에요. 그래서 많은 프로님들이 보통 그러잖아요. 덮으세요. 어? 이거는 잘못된 거고. 자, in은 맞을 수 있어요. 자, in. 자, in은 언제 in이냐? 롱채를 잡을 때 in이에요.
드라이버 같은 거, 롱아이언.
자, 피칭을 잡았다 칩시다. 피칭은 짧아요. 짧잖아요. 짧은데 in으로 들어와서 in으로 치면 악성 훅이에요. 자, 쳐보세요. in으로 쳐보세요.
피칭이요?
예, 피칭을 치는 9번까지도 짧은 채니까.
인인으로.
그쵸?
네. 이렇게 빼서 이렇게
예. 자, 왼쪽으로 가죠? 그쵸? 자, 롱아이언 in으로 쳐보세요.
5번 아이언.
예, 5번 아이언.
오!
그나마 똑바로 가죠?
오, 좋은데요?
예.
내가 잘 친다, 내가.
<laughs>
아니, 이거 5번 어려운 건데.
5번 어려운 거죠?
네.
롱아이언일 때는 in이 가능해요. 자, 롱아이언은 어떤 게 롱아이언이냐? 제가 1m 76이에요. 저는 6번부터 드라이브까지 롱아이언. 거기에 7번, 어쩔 때는 7번까지. 숏아이언은 퍼터부터 8번까지 숏아이언으로 봐요.
쇼체.
쇼채는 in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in으로 들어오면 다 훅 나요. 그럼 쇼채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들어야 돼요.
똑바로.
자, 서보세요. 아니, 똑바로.
아웃이 아니고.
자, 어떻게 들어야 되느냐? 이렇게 똑바로 서 계세요. 이렇게 드셔야 돼요. 서경석이를 맞추면 이건 in이에요. 이렇게 드셔야 돼요. 이렇게 드셔야 돼요. 이렇게 드셔야 돼요. 숏아이언은.
형 좀 조심해서 잘.
어?
네? 지금 보고 있는 거지?
<laughs> 이렇게 해서, 자, 이쪽으로 와세요.
뒤 좀 보면서 해.
또 이쪽 반대로.
왜? 아, 나가는 것도 그거야?
반대로 쓰세요. 예, 예.
네.
똑바로. 자, 서경석 씨가 여기 있었죠? 올라가는 것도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 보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제가 돼. 왼쪽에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서 있다 생각하면 헤드는 왼쪽으로 절대 안 가요.
오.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자, 한번 쳐보세요. 쇼체 몇 번이에요?
피칭이요.
예, 피칭.
그러니까 똑바로 가서 똑바로.
자, 제가 서 있다 생각하고 여기에 가장 사랑하는 <laughs> 아, 그러면 안 되죠.
네. 형이 서 있으면, 네. 형이 서 있으면 맞을 텐데. 네? 괜찮겠어? 안 되죠?
자, 의도적으로 탑핑성을 치는데 in 똑바로 올리세요. 그럼 약간 페이드성을 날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치셔야 돼요.
아, 이게, 어머, 나 요즘 쇼티지 잘 안 됐는데, 오, <laughs> 이 형 괜찮다.
네. 많은 분들이
<laughs> 아니, 매니아가 있는 이유가 있네.
그러니까요. 당연하죠.
오, 대박.
가장 슬라이스하고 악수 나시는 분은 딱 잡았을 때 왼쪽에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내가 남편이 꼴보기 싫다.
오.
그러면 잡아 당기면 돼.
야,
그냥 보내면 돼. 근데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누구예요? 자식이잖아. 자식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쳐? 의도적으로 이렇게 쳐야지.
남편도 사랑할 수 있죠.
아, 남편은 누가 그래요? 그 말도 안 돼.
<laughs>
남편은 무조건 맞히지. 그죠? 나한테 배운 애들이 전부 다 맞히겠다는데.
아니, 형, 저기 나 난리 나겠네.
<laughs> 다 맞춘다는데. 아, 죄송합니다.
이 난리 나겠어. 아, 다 좋은데 그런 게 조금 누가 좀 제어를 해줘요.
아, 그런 게 문제.
이 형 나랑 같이 다녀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일어서경석.
오, 대박이다.
숏아이언은 무조건 in이 아니고 한 일자 똑바로 똑바로.
한 일자로.
그래서 하이 피니시라는 얘기를 저는 되게 많이 해요. 우리나라의 하이 피니시를 가장 잘했던 프로가 누군지 알아요? 그 유명한 독사 최광수 프로입니다. 최광수 프로는요, 이걸 못해요. 항상 하이 피니시, 여기서 끝이야. 핀발로 다 꽂혀가지고 우승을 그렇게, 요게 한 일자. 우리가 연습장 가면 매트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예.
저는 항상 여기다 놓고 연습합니다. 항상 이렇게 쳐요, 저는.
아, 일부러 한 일자로 왔다 갔다 하려고.
일부러. 예, 한 일자로 치려고. 바로 올려서 한 일자로. 예, 그렇게.
아유, 다.
탑핑성으로 치시라고 내가 얘기했죠. 또 뒷땅이야.
아, 예. 아니,
왜 손이 아픈지 알아요? 자꾸만 뒷땅 치니까 탑핑성으로.
죄송합니다.
그래서 경석도 탑핑으로 쳐야 됩니다. 천천히. 그쵸? 좋죠?
좋네.
탑핑성으로 치려고 그러면 밑에 잘 맞아요. 그런데 밑에를 치려고 그러면 뒷땅을 많이 칩니다. 항상 탑핑을 치겠다고 꼭 외우시고. in-in은 어떻게 치느냐? 긴 채는 바로 들면 다 뒷땅이에요.
맞아.
5번 아이언 좀 잡아볼까요?
여기 있습니다.
5번 아이언은 이렇게 들면 무조건 뒷땅이에요. 롱 아이언은 in이에요.
인.
뒤로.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소금을 친다고 그랬잖아요. In, in으로 치면 절대 안 돼요. 어떻게 쳐야 되냐? In, 스트레이트, in이에요. 스트레이트는 한 일자. 그래서 in, in이 아니고 in, straight, in.
형, 스트레이트 아니에요?
아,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아, 스트레이트. In, straight, in이에요. In, straight, in이지 in, in 하는 순간 김국진 씨하고 임진한 프로님이 in, in이 맞아요. 근데 여기가 살짝 빠지신 거예요. 그 앞, 요 부분이.
네. In, straight, in.
예, 천천히 리듬, 탑핑. 오케이.
괜찮네.
머릿속에 in, 헤드를 쭉 보내고 in. In. 오케이. 또 한 가지 아마추어 분들한테 얘기해 주고 싶은데 있죠. 보세요. 롱아이언을 못 치시는 아마추어 분들이 많아요. 5번, 4번. 세트로 나오면 모든 샤프트가 강도가 똑같아요. 이 레슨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맙다는 댓글이 되게 많은데 롱아이언을 못 치시는 분들은요, 자신 없으니까 빨리 치려고 그러고 멀리 치려고 그러니까 리듬 깨져가지고 탑핑, 뭐 뒷땅, 슬라이스 되게 많이 치시는데 롱채는 샤프트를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S를 쓴다. 샤프트가 모든 채 S면 롱채는 레귤러로 쓰셔야 돼요.
부드러운 거.
가벼운 거. 그래야지 스피드 제대로 나고 치기가 부담스럽지 않은데 안 그래도 부담스러운데 샤프트까지는 강하고 무겁잖아요. 롱아이언은 잘 안 맞아요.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저는 4번 아이언이 샤프트가 레귤러예요. 되게 다릅니다.
이거 뭐예요? 제 건?
이거 한번 볼까요?
제 건도 아마 레귤러 텐데.
안 나왔네요? 안 나왔어요.
예?
안 적힌데요?
안 나올 리가 있어요?
AD. 아, 레귤러 나왔네요.
저도 레귤러 잘 쓰고 있네요.
그러면 여자 거 쓰셔야 돼요.
R.
아니, 진짜요.
<laughs> 아니, 이거 괜찮아요, 이거.
여자 거 아니, 만약에 자신이 아니다 보니까 여자 거 쓰세요.
아까 내가 덜 맞은 거지. 아니야. 아니, 잠깐만. 아니, 한 번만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아니, 여자 거 예, 여자 거 쓰셔야 돼.
아니, 내가 5번 하나 잘 쳐요.
예. 아니, 여자 거 쓰셔야 돼.
아니, 왜냐면 <laughs> 아까 in 스트레이트 in 이거 너무 신경 써서 그런데 이거 뭐 가볍지 뭐. in해서. 좋죠. 이게 왜 이러지?
뭐, <laughs> 그게 강한 거예요.
이게요?
아, 그러면 제 말이 맞아요. 더 가벼운 거 치면 더 잘 맞아요. 롱아이언은.
어이, 좋잖아요.
아유, 소리가 안 좋은데요?
<laughs>
<laughs> 거리가 150밖에 안 나가요?
아니, 원래는 좀 더 나가는데 지금 가볍게 쳐가지고.
네. 잘 보세요. 롱아이언 치실 때 항상 요렇게 헤드가 요렇게 지나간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오는지 알아요? 치고 나서 요렇게 와요. 그래서 깎여 만다든지 훅이 나는 거예요. 항상 요까지 가야 돼요. 그리고 롱아이언을 잡는 순간 리듬을 박인비보다 더 늦게 친다는 느낌을 주셔야 돼요.
아,
그래야지 정확성이 좋아집니다. 긴 채일수록 빨리 치면 문제가 돼요. 이렇게 치셔야 돼요. 가볍게. 뭔지 아시죠?
아, 진짜.
그래서 제 볼은 딱 두 개예요. 똑바로 페이드.
예.
제 볼은.
아, 이거 왜 155밖에 안 나가는 거예요?
예? 맞추려고. <laughs> 아니, 맞춰준 거예요, 무슨. 롱아이언은 다 페이드가 나게 돼 있어요. 채가 길기 때문에. 티를 꽂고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살짝 헤드를 닫고 치시는 게 좋아요. 보통 롱아이언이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놓고 공을 치시는 게 좋아요. 요 앞부분을 살짝 닫고.
살짝 더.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에 공이 헤드 닫은 쪽으로 날아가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똑바로 놓고 치세요.
똑바로.
저는 한동안 이렇게 놓고 많이 쳤었어요. 꼭 외우세요. 숏아이언은 바로 들어서 바로 올린다. 하이 피니시.
이게 좋은 것 같아, 진짜.
예, 하이 피니시.
바로바로.
그 다음에 긴 채는 in, 스트레이트 in이에요.
롱은? 스트레이트?
In도 낮게 in이 아니고 높게 in이에요. 여러분 잘못 생각하는 게 in하라고 하니까 자꾸만 낮게 하시는데 높게 in이에요. 높게. 그거 꼭 외우시고, 내가 서경석 씨를 때리고 싶어. 이 헤드로. 어떻게 해요? 이렇게 가야 되잖아. 그쵸? 근데 이 헤드로 여기 있는 서경석 씨를 때리고 싶어. 이렇게 가야 되잖아. 뭐든지 이 헤드가 내가 보내는 목표 방향으로 항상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건 상관없는데, 맞기도 서경석 씨가 여기 여기 맞기도 전에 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헤드는 무조건 내가 보내는 방향으로 똑바로 보내고 할 수 없이 돌아가는 거예요. 여기서 끝이야, 사실은. 근데 할 수 없이 멋지게 피니시 잡으려고 돌아가는 거예요. 공의 위치가 어디예요?
왼쪽 요 발 안꿈치.
Everyday? 항상?
아니, 뭐 그냥 평상시.
그러니까 공 칠 때 어떻게, 특별한 어떻게 가요?
뭐 특별한 상황엔 또 다르게 가죠. 뭐가?
<laughs> 뭐.
아니, 좀 낮게 쳐야 될 때는 약간 오른쪽으로 가고, 좀 띄워야겠다 그러면 약간 더 왼쪽에 놓고.
<laughs> 아, 낮게 칠 때는 오른쪽으로. 그럼 왼쪽으로 가면 공이 똑바로 갑니까?
뭐가? 아니, in 스트레이트 in 하면 되죠.
<laughs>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자, 맞바람 불 때 공 티를 어떻게 해요?
낮게 꽂아야죠.
낮게 꽂고 스윙은.
바람을 뚫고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스윙은 스윙 궤도는 어떻게 해요?
스윙 뭐? 스윙 궤도요?
예.
좀 낮게 가줘야지, 같이.
몇 타 쳐요? 필드에서?
80대 초중반 쳐요. 네.
80대 초중반 치시면 잘 외우세요. 어디서 또 배웠어. 맞바람 불 때 티를 낮게 꽂고, 80대 초중반 가지고는 그런 샷을 하면 안 돼요.
아, 그런 샷 안 해요, 저는.
예.
그냥 이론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럼 직접 칠 때는 어떻게 쳐요? 직접 맞바람이 분다.
그냥 어우 바람 세네 그러고 치죠. <laughs> 뭘 그거 어떻게 쳐. <laughs> 그냥 열심히 치는 거죠.
잘 보세요.
네.
티를 낮게 놓고 치고 그런 거는 정말 고수인 사람들만 그렇게 치고, 여러분들 80대, 90대, 100대는 그런 레슨은 듣지도 마세요. 쓸데없는 레슨이야. 그냥 원래대로 티를 놓고 맞바람을 불든 뒷바람이 불든 원래 스윙대로 치세요. 자, 그런데 오른쪽으로 치고 싶어. 고민하지 마세요. 공을 가운데보다 약간 오른쪽 놓고 원래 스윙대로 치세요. 예? 훅이 많이 난다. 왼발에 놓지 마시고 공 두 개 정도 가운데 놓고 치세요. 그럼 훅이 없어져요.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 왼발에 놓고 치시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공 위치에 따라 공의 구질이 달라요. 그리고 한 가지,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드라이브를 한번 해볼까요? 예.
드라이버 한번.
드라이브를 한번 어드레스 한번 해볼까요? 어드레스 되게 중요해요. 제가 레슨 해드리는 거예요. 스톱. 가만히 계세요. 자, 이 발이, 이 왼쪽 발이 서경석 씨처럼 이것도 좋은데 더 오픈하셔야 돼요. 예, 더 해도 돼요. 편안하게. 그럼 여기가 오픈되잖아요. 치기 좋아요. 근데 이게 자꾸만 닫으려고 하면 공은 엉뚱한 데로 가요. 아마추어일수록 오픈돼요. 많은 프로들이요, 이렇게 해요. 예를 들어서. 자, 많은 프로들이 이렇게 어드레스 합니다. 공을 땅 쳤어, 프로가. 땅 치면 왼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됩니다. 프로들도 치고 나서. 그러려면 처음부터 오픈 스탠스를 쓰시는 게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오픈 스탠스를 쓰는데 오른발이 살짝 앞으로 더 오면 더 좋아요. 그쵸? 그러면 되게 좋아요. 자, 원래대로 놓고 쳐보세요. 원래 스타일대로. 무슨 구질로 치실 건가요?
저는 안정적이고 지금.
페이드예요?
<laughs> 아니, 저는 그냥 보통 똑바로요? 보통, 예, 그래서 바로 이게 페이드예요?
페이드인데요? 페이드죠.
약간 오른쪽, 예, 아주.
살짝, 아, 너무 좋은 페이드예요. 자, 너무 좋은. 자, 반대로 제가 가르쳐 준 대로 왼쪽 발 오픈하고 몸도 살짝 오픈하고 쳐보세요.
예. 키가 좀 높다.
제가 45 놨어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자, 왼발 오픈하고 몸도 오픈. 예, 그렇죠. 그리고 쳐보세요. 아마 공이 똑바로 갈 거래요.
근데 약간 어색하네, 이게.
네, 어색하죠? 자, 믿고 그냥 쭉 스트레이트로 치세요.
오픈을 좀 많이 했더니.
그쵸? 좋죠? 구질?
이게 저기 뭐야.
맞는 임팩트도 좋고, 예.
드로우로 바뀌면서.
예, 맞는 임팩트도 좋고, 많은 분들이 왼쪽 다리를 잡으려고 노력을 해요.
이거 훨씬 좋은데? 네.
이렇게 일자로.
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 오픈하시는데 또 슬라이스 난다고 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응.
프로들 한동안 이렇게 훅 난다고.
이게 훅 어드레스잖아.
이렇게 하는 순간은 테이크백은 편한데 팔로우가 불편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약간 왼발보다 앞으로 나오면 몸이 살짝 오픈돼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오픈하고 이렇게 하면 잘 보여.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안 보여. 여기만 보여요. 이게 당기게 되고 밀리게 돼요. 이렇게 보면. 근데 이렇게 보면 전체로 다 잘 보여요. 그냥 똑바로만 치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놓고 똑바로 치잖아요? 공이 슬라이스가 많이 나요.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이거 티 좀 잠깐만 내줄게요.
네.
이 형 레슨이 되게 특이한데?
본인 스타일대로.
이제 원래대로는 저는 그렇게까지 오픈 안 하고 양쪽 발이 그냥 일자거든요.
네. 예, 예.
이런 상태인데,
그쵸. 약간 페이드성이죠?
예, 약간 밀리는 샷이고.
그 이유는 제가 얘기했죠. 왼발이랑 오른발 이렇게 되면 보는 방향이 여기만 보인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떼고 아니면 가끔 확 악성으로 잡아 당긴다는 거. 근데 반대로 왼쪽 오픈하고 오른발 앞으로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다 보여. 평일 요 글자까지 다 보인다는 거. 이렇게 했을 때는 평일이 안 보이고 골프존만 코스라는 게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보면 여기 서경석, 응? 다 보이고 1인 18홀 얼마 다 보인다는. 그러면 똑바로 밀어치면 되게 좋다는 거죠. 전체 다 볼 수 있다는 거. 자, 왼쪽 오픈, 몸도 오픈. 그대로 원래대로 치세요. 천천히. 다시 한번 치세요. 제발 부탁인데, 제가 부탁인데, 헤드를 먼저 보낸다.
예, 예, 알겠습니다. 헤드를 먼저 해.
머릿속에 꼭 외우세요.
헤드를 먼저.
그것만 되면 돼요. 뭐, 헤드를 먼저 보낸다.
헤드를 먼저.
천천히 헤드를 먼저 보낸다. 헤드를 먼저 보낸다. 오케이.
아, 확실히 더, 소리가 제대로만, 거리가.
맞는 소리도 틀리죠? 예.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공을 어드레스 하면 막 치지 마시고, 저도 아직까지도 어드레스 하면 오른손으로 들어서 어깨 턴하고, 자, 오른쪽으로 미루고 헤드를 먼저 던진다는 거를 저는 그 짧은 시간에 다 머릿속에 암기하고 공을 쳐요. 그냥 치지 않고, 김국진 씨도 그냥 대충 치는 것 같지만 그 전에 어떻게 쳐야 되는 걸 머릿속에 다 기억하고 치지 아무 생각 없이 치지 않아요. 서경석 씨도 보면 그냥 쳐. 그러니까 공이 거의 70% 이상이 다 페이드 오른쪽이야. 그걸 고치고 싶으면 헤드 먼저 보낸다라는 거를 항상 머릿속에 기억해야 돼. 암기를 하셔야 돼. 헤드 먼저 보낸다. 오른손으로 친다. 다리 오픈한다. 몸도 살짝 오픈한다. 자신 있게 보낸다.
지금 그거를 좀 빨리 생각만 하면 거의 한 5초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죠?
네, 빨리 생각하시면 돼요.
딱 5초면.
네.
그러니까 뭐 플레이에도 지장 안 주고.
그렇죠? 자, 보세요. 이렇게 스퀘어 놓고 쓰지 마시고 이렇게 놓고 쓰시라는 거. 퍼터도 이렇게 놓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거는 하루에 5시간, 4시간 연습하시는 분들 이렇게 놓고 치셔야 돼요. 우리처럼 어차피 퍼터 하시는 분들 이렇게 퍼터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잘 보여. 똑바로 치기도. 이렇게 놓고 똑바로 치라고 하잖아요. 다 깎이면 다 밀려요. 요렇게 드라이브 치는 것보다 좀 과감하게 더 해놓고 쳐야지만 공이 똑바로 가요. 이 라인이 잘 보이니까. 근데 이렇게 놓으면 여기만 보이잖아요. 여기만. 어프로치?
똑같아요?
In 해보세요. 공 어디로 가나?
아니, 근데 어프로치는 쇼체니까 일자로 가야지.
네. 그렇죠. 그러니까 똑바로.
아까 그 이런 일자로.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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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뭐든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는 늘 한 일자다. 한 일자다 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길게 했는데 레슨을 정말 죄송하고 편집하기 힘드실 것 같습니다.
아니, 명레슨이 이 형 매니아가 있는 이유가 있네.
아, 그쵸.
대신 안티도 많을 것 같아.
안티 70%, 매니아 30%.
<laughs> 예, 좀, 예, 좀 잘 좀 자제해 주십시오.
잘 좀, 자제.
예.
임진한 프로님, 그리고 김국진 프로 너무너무 제가 존경하고 좋아하시는 분이니까 정말 죄송하지만 제 레슨이 맞습니다.
네. 예, 좀 사과 한번 하세요. 사과 한번. 예.
<laughs> 아니, 맞는 거 맞다고 해요. 맞습니다. 제 레슨이. In은 아니에요. In, 스트레이트 in이에요. 소금이 빠진 거예요. 스트레이트 in이에요. 뭐든지 스트레이트예요.